안녕하세요. 승무원 백과사전의 노라쌤입니다. 오늘은 항공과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장 기본적이면서 중요한 대원칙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외로 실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항공과 면접의 평가 요소 중 핵심은 승무원의 자질을 갖추고 있는가, 그리고 승무원으로서 성장해 나갈 수 있는가입니다. 교수님들께서는 항공과의 목적과 성격이 항공 승무원을 양성하는 학과이기 때문에 당연히 졸업 후에 승무원이 될 가능성이 있는 그러한 수험생들을 선발하셔야겠죠. 여러분 개인의 모습은 다양하고 많은 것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공포영화를 좋아하기도 하고 또 수영과 같은 스포츠를 좋아하는 모습도 있고 영어 과목을 잘한다거나 이렇게 다양한 모습들이 있지만 항공과 면접에서는 승무원의 자질에 해당하는 것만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재미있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소개팅을 나간다고 했을 때 자기소개를 상대방에게 하는데 저는 서비스 마인드가 투철하고 국제적 감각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상대방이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 좀 이해가 안 간다고 이렇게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왜냐면 상대방이 궁금했던 했던 것은 어떤 개인적인 취미, 그리고 성격, 또 이 사람의 이상형의 스타일이 궁금했을 텐데 전혀 상황에 맞지 않은 이야기를 한다면 상대방이 조금 의아해 하겠죠. 하지만 항공과 면접에서 자기소개를 할 때 저는 서비스 마인드가 투철하고 국제적 감각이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 전혀 이상하지 않겠죠. 이처럼 때와 장소에 맞게 이야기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러면 이번에는 항공과 면접에서 가장 기본적인 질문인 취미에 대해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저의 취미는 피아노 치기입니다. 피아노를 치다 보면 제 스스로가 힐링도 되고 조금씩 실력이 늘어가는 성취감도 맛볼 수 있기 때문에 피아노 치기를 즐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만들고 나서 이게 옳은 답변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런 답변을 하는 나를 항공과 교수님께서 왜 뽑으셔야 할까라고 생각을 스스로 해보시면은 그 답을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런 답변은 승무원의 자질과 직접적으로 연결 지을 수 없기 때문에 굳이 항공과 면접에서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번에는 그러면 같은 질문으로 다른 답변을 한번 해볼게요. 저의 취미는 스포츠 활동입니다. 테니스를 시작으로 구기 종목에 관심을 갖게 되어서 베이스볼, 농구 등과 같은 스포츠를 배워나가며 하는 것을 즐겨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스포츠 활동을 하다 보면은 체력도 좋아지고 땀을 흘리면서 개운함도 느낄 수 있어서 꾸준히 스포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한다면 승무원의 자질 중에 하나인 체력과 직접적으로 연결을 지을 수 있겠죠. 노라쌤이 말씀드리고 싶은 항공과 면접 답변의 대원칙은 어떤 질문을 받더라도 자신이 지니고 있는 다양한 모습들 중에서 조금이라도 승무원의 자질에 도움이 되는 그러한 답변을 하는 것에 대해서 잘 들으셨나요? 항공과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